개의 프로젝트가 1 million, 그러니까 약 11억, 10억 이상, 11억 정도의 펀딩을 받았고요. 그 중에 8개의 펀드가, 8개의 프로젝트가 300억 이상의 투자를 유치했습니다.
유튜브 실시간 네? 유튜브 실시간. 왜요?
300억 이상의 투자를 유치한 프로젝트는 총 8개. 가장 많이 나온 게 이제 비그프레쉬, 그 다음에 팬텀, 퓨즈엑스, T2C 프로토콜, 코스모체인 다 유명한 프로젝트들이잖아요. 이런 프로젝트들은 거의 다 300억 이상 하나로 4개가 300억 이상이고요. 나머지는 300보다 조금 적지만 그래도 200억보다는 좀 많은 금액을 펀딩했습니다. 그래서 이게 총 top 8이라고 보시면 되고요. 미상장된, 코인이 상장되지 않은 프로젝트도 포함되어 있습니다. 예를 들면 테라. 테라는 아직 상장 안 했죠, 코인을. 포함되어 있습니다. 예를 들면 테라. 테라는 아직 상장 안 했죠, 코인을. 카테고리를 살펴보시면 좀 다양하게 있는 편인데요. 일단 top 8은 조금 다양화가 잘 되어 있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평균 수익률, 이게 가장 중요할 것 같은데요. 평균 수익률의 기준이 뭐냐? ICO 했을, 그러니까 pre-ICO, ICO 상장하기 전에 private sale이나 public sale 통해서 제시했던 가격, sales 가격과 ICO 후에 저희 지금 현재의 가격, 10월 31일 기준에 리스팅된 가격을 비교를 한 수치입니다. 근데 그 중에서 77개의 프로젝트 중에서 약 40개의 프로젝트가 상장이 되었고요. 그것만 사실 평균을 내서 합산한 결과가 이렇습니다. 전체 코인으로 치면 40개 중에서 지금 현재 마켓 자체가 사실은 수익률이 안 좋잖아요. 마켓 대비 전체 코인의 수는 그래도 수익률이 나쁘지 않은 편이다. 그러니까 전체 마켓의 하락세에 대비해서는. 근데 여기에서도 주의하셔야 될 게 사실은 일부 저희가 확인이 안 된 프로젝트도 있잖아요. 예를 들면 상장 전 가격, 그러니까 private sale의 가격이 얼마인지, public sale을 안 한 경우에는 private sale의 가격이 얼마인지 알 수가 없는 프로젝트들도 있기 때문에 그런 부분들도 감안을 하셔야 될 것 같고요. Top 10 코인들의 지금 수익률은 전체 마켓의 수익, 그러니까 하락세 대비 더 나쁜 상황이다 라고 보시면 될 것 같고요. 투자 유치금의 top 10을 제외한 나머지 코인의 수익률도 사실은 그렇게 좋은 편은 아니에요. 그래서 전체적인 상장된 코인들 중에서 수익률이 좋거나 좋다라고 볼 수 있는 코인은 사실은 지금 마켓이 안 좋기 때문에 없고요. 근데 한국 시장에 그렇다면 특혜가 있느냐? 그것도 없습니다. 거의 없는 것으로 보여집니다. 거의 마켓과 같은 비슷한 양상을 보이고 있다.
그래서 이거는 2018년 10월 31일 기준으로 한국 ICO 프로젝트 수익률을 다 자신에게 다 넣어서 그럼 어떤 게 지금 평균을, 아까는 평균가였잖아요. 그럼 어떤 게 플러스 수익이 났냐라는 걸 살펴봤을 때 IMDX만 지금 수익, 플러스의 흑자의 수익률이 났어요. 그 pre ICO 가격이 0.002 USD였는데 당시 저희가 집계할 당시에는 0.007 정도로 약 2.3배 정도, 2.2배, 2.6배 정도 늘어난 상태인데 사실 이 가격은 저희가 집계할 때는 이런 가격이었지만 사실 up and down이 굉장히 심해요. 어쩔 때는 저 밑으로 떨어지기도 하고요. 어쩔 때 저 위로 떨어지기도 합니다. 그래서 IMDX의 가격은 크게 의미는 없는 것 같은데 그래도 재미를 본 개인 투자자분들은 있을 수도 있을 것 같습니다. 그러면 월별 데이터로 조금 더 구체화해서 이 데이터를 살펴볼까 해요. 저희가 그럼 사실 개인 투자자들 하시는 분들은 어떤 달들은 굉장히 힘들었을 때도 있고 어떤 달들은 재미를 좀 보실 때도 있을 것 같은데 그럼 월별은 ICO 프로젝트들은 어땠나를 좀 보시면 한국의 ICO 투자에 대한 수요는 꾸준히 높아지고 있는 상태예요. 물론 9월에 4건을 제외하고는 나머지는 꾸준히 높아지고 있는 상태인데 사실 이는 세계 ICO 프로젝트의 트렌드와는 맞지 않은 역방향으로 가고 있습니다. 세계적으로 ICO 프로젝트들의 투자, fundraising에 대한 수요는 낮아지고 있어요. ICO 평균 진행 일수가 무엇을 뜻하느냐? 그러니까 저희가 한 프로젝트가 fundraising을 해요. 근데 이게 얼마나 걸리냐는 거예요. 내가 원하던 펀딩을 받든 아니면 내가 못 받고 그냥 끝내든 얼마나 이 평균적으로 얼마만큼의 기간을 fundraising 할 때 쓰냐를 보면 한국도 그렇고 세계도 그렇고 모든 ICO 프로젝트들이 fundraising 하는 기간이 늘어나는 추세입니다. 그만큼 장이 안 좋기도 하고 ICO 투자 받기가 그만큼 어려워졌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그럼 평균 투자 금액은 어떻게 되나라는 걸 보면 한국의 ICO 투자 유치 금액은 지금 약간 fluctuation이 좀 심하죠. 약간 이거는 저희가 아까 보여드린 것처럼 top 8개의 300억 달, 뭐 200억 이상의 펀딩을 유치한 프로젝트들이 있었잖아요. 그런 대형 프로젝트들이 있기 때문에 월별로 이런 큰 차이가 나는데요. 사실상 이 그 대형 프로젝트를 빼고 나면은 조금 더 9월, 10월이나 7월 이 수치에 가깝게 가신다고 보시면 돼요. 나머지 프로젝트들은. 근데 다만 세계의 ICO 프로젝트들과 다른 부분은 전체적으로 누적된 금액만 봤을 때 월별로 한국의 ICO 프로젝트들의 투자 유치 금액은 늘어나는 추세이고 세계는 좀 세계 전체적으로 globally 봤을 때는 하락한, 빠른 속도로 하락하는 추세를 보이고 있습니다. 이것도 역방향이죠. 어떻게 보면은 하락장이 이 마켓 전체는 fundraising이 어려운 부분이 있으나 한국 시장은 그래도 아직까지 뜨겁다라고 볼 수도 있을 것 같아요. 그러면 평균 투자 유치 금액은 얼마이냐 라는 건데요. 평균 투자 금액은 이것도 약간 차이가 심한 이유는 대형 프로젝트들이 껴있기 때문에 그렇고요. 대형 프로젝트들을 제외하고 나면 수치는 6, 7, 8, 뭐 9, 7에 비슷하게 가긴 합니다. 전체 다 평균 투자 유치 금액의 그 규모는 낮아지고 있는 추세입니다. 세계와 같은 양상을 보이고 있죠. 결국에는 전체적으로 ICO 하는 비중이 저희가 높기 때문에 한국이 95%가 ICO로 fundraising을 하잖아요. 그래서 세계 대비해서는 ICO로 fundraising한 전체적인 유저 금액은 올라가는 추세를 보이고 있지만 그 평균 투자 금액 자체는 낮아지고 있다라고 보시면 돼요. 그러면 섹터별로 좀 보도록 하겠습니다. 어떠한 산업의 프로젝트들이 ICO를 하는가? 한국 프로젝트들은 금융권이 한 12개, 인프라가 6개, 유틸리티가 59개로 인프라가 훨씬 더 많죠. 인프라가 굉장히 76%면은 거의 과반수를 넘었다라고 보시면 되는데 세계 프로젝트 같은 경우에도 사실 유틸리티가 많기는 한데 그래도 financial 부분이 좀 많이 올라온 상태입니다. 이런 트렌드 차이가 있다라는 부분을 알아주시면 좋을 것 같고요. 이거는 top 300 프로젝트, top 300 프로젝트는 어떠한 기준으로 선정했냐라고 하시면 올해를 기준으로 규모면과 그다음에 fundraising이 된 ICO로 한 프로젝트들을 선별해서 300개를 봤더니 globally 약 55%가 유틸리티고 25%가 financial, 인프라가 25%, 그래서 조금 더 균일한 수치를 나타낸 것을 알 수 있습니다. 섹터별로는 한국은 보시면 유틸리티의 투자 유치 금액이 다른 거에 비해서 비중이 훨씬 높은 편이고요. 이러한 부분들을 좀 참고를 해주시면 좋을 것 같고요. 근데 여기에 한 번만 더 제가 노트를 좀 드리면 좀 31개 정도의 확인이 불가능한, 그러니까 상장이나 혹은 fundraising이 뭐 종료된, 뭐 완전히 폐쇄됐다거나 그런 부분이 확인이 불가능한 프로젝트들도 사실은 포함을 해야 하는데 그 부분이 데이터가 미확인되었다는 부분을 좀 참고 부탁드립니다.
이거는 오타이고요. <laughs> 죄송합니다. 오타이고. 그래서 fundraising 성공률을 좀 봤어요. 각 섹터별로. 11억, 그러니까 1 million USD 기준으로 financial 부분은 75% 한국입니다. Infrastructure는 100% 다 됐고요. 그 다음에 utility는 94.3%인데 요거는 미확인된 31개의 프로젝트를 포함하지 않았어요. 그러면 요거는 오타인데 포함한 수치는 어떻게 되냐? 미확인된 31개의 프로젝트를 포함하면 만약에 그들을 실패라고, fundraising 실패라고 가정을 한다면 50%로 뚝 떨어집니다. 그리고 나머지도 수치가 확 줄죠. 그래서 많은 가능성으로 그 프로젝트들이 실패했을 확률이 높기 때문에 이런 가정을 쓰면 50% 떨어진다. 이 정도 한번 보시면 될 것 같고요. 요것도 오타인데 죄송합니다. Fundraising 성공률인데 hard cap을 달성했느냐라는 부분인데 hard cap을 달성한 비율은 매우 적죠. 10%도 안 되는 financial 10%도 안 되고 infrastructure는 33%, utility도 10% 정도. 결국에 hard cap을 못 채우고 끝난 경우도 많다라는 부분들을 참고해 주시면 좋겠습니다. 그래서 섹터별로 평균 수익률을 좀 볼게요. 사실 utility가 49.99라고 하지만 31개 프로젝트가 사실 집계가 안 됐잖아요. 그래서 그거를 실패라고 가정을 한다면 사실 전체 market cap의 수익률과 비슷하거나 조금 높아져요. 그런 부분들 감안하시면 아직까지는 장도 안 좋고 그 동인에 대해서는 더 이상 설명하지 않을게요. 근데 수익률 자체가 그리 높은 편은 아니다. 사실 market cap 대비 더 낮거나 비슷한 수준이다 라고 생각하시면 될 것 같아요. 다른 측면으로 좀 살펴보면 이건 그냥 fun fact라고 보시면 될 것 같은데요. ICO 프로젝트들이 거의 다 69개가 이더리움을 기반으로 했고요. 뭐 아이콘이나 기타 등등 나머지 다른 플랫폼을 기반으로 하거나 자체 블록체인을 개발한 것은 얼마 없습니다. 그래서 이 부분들도 fun fact로 공유드립니다. 그리고 월별 첫 상장은 언제 하냐라는 건데 결국에는 저희가 집계한 프로젝트들이 2018년 1월 기준으로 10월 30일까지 집계를 했다 보니까 사실 1월에 시작한 프로젝트들이 많을 거잖아요. Fundraising에. 그렇기 때문에 1, 2월에는 집계가 안 된 거고요.
결국에 연말에 많이 몰리는 경향을 볼 수 있어요. 아무래도 아까 말씀드렸다시피 전체 fundraising 기간이 길어지다 보니까 뒤로 좀 밀리는 건데요. 이런 부분은 뭐 크게 insightful하다기보단 fun fact 정도로 알고 계시면 될 것 같고요. 첫 상장 거래소는 IREX가 가장 많았고요. 네. 그 다음에 이거는 나머지는 되게 분산화가 되어 있어요. 사실은 상장이라는 게 굉장히 어떻게 보면 우리가 알고 있는 top 3에 들어가려면 굉장히 까다롭잖아요. 그렇기 때문에 이런 신규 프로젝트들이 처음부터 top 3에 들어가기가 어려워서 이러한 양상이 나타났다라고 보시면 되는데 IREX가 가장 많은지 저도 몰랐어요. 이건 되게 fun fact인 것 같고 이런 부분들을 좀 다 참고하셔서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저희 오늘 발표는 사실 팩트에 기반한 데이터 분석을 더 많이 했는데요. 다음에는 저희가 사실 거래소 얘기가 잠깐 나왔는데 거래소 분석도 하고 VeChain에서 여러 가지 다양한 주제를 통해서.